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영금정으로 나왔는데요. 자, 도루묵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통발을 던져 보려고 나왔습니다. 자, 누군가는 에, 먼저 시도를 해봐야지 도루묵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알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자, 파도는 그렇게 에, 높지는 않네요. 자, 오늘 일곱 시 사십 분이 만조 시간인데요. 지금 현재 시간은 아홉 시입니다. 그래가지고 물이 에, 많이 들어와 있네요. 자, 저 건너편에 예전에 도루묵이 많이 들어오던 자리에 가서 통발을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여기는 영금정 횟집 앞입니다. 자, 저쪽으로 건너가서 통발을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통이 있는데요. 어, 통에다가 물을 먼저 받아서요. 이 줄을 여기다 묶어둬야 됩니다. 이게 떠내려가면 안 되니까, 줄이 떠내려가면 안 되니까요. 물을 먼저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받았어요. 줄을 여기다 묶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발은 여기 있고요. 통발을 네, 풀러서 카메라를 여기다 설치하고요. 통발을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아직 많이 들어와 있어 갖고요. 이걸 저 안에서 건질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여기다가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발을 여기다 던졌고요. 아, 여기다 이렇게 묶어뒀습니다. 줄을. 한 1시간 후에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통이 떠내려가지 않을까 에, 걱정이 되긴 하지만 물을 조금 더 받아서 무겁게 해놓고 에, 한 1시간 있다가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을 여기다가 놔뒀다가요, 파도가 확 밀려가지고 <laughs> 통이 떠내려갔습니다. 저기 떠내려갔는데 다행히 줄이 여기 걸려갖고 붙어 있어갖고 물에 빠져서 건졌습니다. 이제 물이 조금씩 빠지기 시작해 가지고요. 자, 통을 예, 요쪽에다가 이렇게 옮겨 놓았는데요. 아, 여기서 통을 여기다 놨다가 파도가 확 덮쳐 가지고 빠졌습니다. 근데 줄이 저기 톡 튀어나온 바위에 에, 통발은 요쪽에 가 있고, 에, 여기 통은 요쪽으로 빨려 들어가서 저 줄에 걸려 있어 가지고 물에 빠져 가지고 건졌습니다. <laughs> 아, 오늘 완전히 개털 될 뻔했습니다. 자, 밖에 좀 나가 있다가요. 에, 한 1시간 되면 와서 통을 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파도가 좀 있네요. 밖에서 볼 때는 파도가 별로인 것 같았는데 그래도 와, 와서 보니까 그래도 파도가 좀 있습니다.
통발을 아홉 시에 놓았는데요. 한 시간 만에 건져볼라 하고 하다가 아, 두 시간을 놓아두었습니다. 그래, 지금 시간이 열한 시입니다. 자, 도루묵은 야행성이라 갖고요. 어, 본격적으로 돌아왔을 때는 낮에도 잡히지만, 에, 선발대가 들어올 때는 밤에만, 예, 들어와서 있다가 낮에는 빠집니다. 자, 통발을 한번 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발을 건질 때는 한 번에 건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하면 걸립니다. 아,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건지기가 좀 힘드네요. 자, 두 시간 동안 놓아 두었는데도요. 자, 빈통이네요. 아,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도 안 <laughs> 들어왔습니다. 아, 자, 도루묵이 아직 조금 이른 것 같아요. 자, 비가, 내일은 비가 오고요. 아, 모레부터 또 통발을 에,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비가 온다니까 안 되고요. 자, 여러분 구독 예, 해주시면 이렇게 제가 에, 도루묵이 에, 나오는 것을 살펴드릴 테니까 에, 남들보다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